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세계 일 인당 GDP 순위가 높은 열 개 나라를 소개해드릴게요. 딱 이 정도만 알아보아요. 십 위 호주. 호주는 인구가 이천육백삼십육만 명이고 일 인당 지디피는 육만 삼천사백팔십칠 달러입니다. 구 위 덴마크. 덴마크는 인구 오백구십만 명이고 일 인당 지디피는 칠만 천사백이 달러입니다. 팔 위 아이슬란드. 아이슬란드는 인구는 삼십칠만 명으로 작지만 일 인당 지디피는 칠만 팔천팔백삼십육 달러입니다. 칠 위 미국. 미국의 인구는 삼억 사천사십구만 명이고 일 인당 지디피는 팔만 사백십이 달러입니다. 육 위 카타르. 카타르는 인구 이백칠십일만 명이고 일 인당 지디피는 팔만 천구백육십팔 달러입니다. 오 위 싱가포르. 싱가포르는 인구 오백구십사만 명이고 일 인당 지디피는 팔만 칠천팔백사십사 달러입니다. 사 위 노르웨이. 노르웨이는 인구 오백사십육만 명이고 일 인당 지디피는 구만 구천이백육십육 달러입니다. 삼 위 스위스. 스위스는 인구 팔백칠십팔만 명이고 일 인당 지디피는 십만 이천팔백육십오 달러입니다. 이 위 아일랜드. 아일랜드는 인구 오백사만 명이고 일 인당 지디피는 십일만 이천이백사십칠 달러입니다. 일 위 룩셈부르크. 룩셈부르크는 인구 육십사만 명이고 일 인당 지디피는 십삼만 오천육백오 달러입니다. 우리 대한민국은 인구 오천백칠십팔만 명이고 일 인당 지디피는 삼만 삼천백사십칠 달러로 삼십일 위입니다. 일본은 삼만 삼천구백사십구 달러로 삼십 위이고요. 대한민국 화이팅!